근데 이거 생각보다 무겁다잉.
무거울 것 같아.
여기 못 들어가면 어떡해 거기.
아니 들어가. 아까.
그러니까 밥 먹어야지. 내가 내가 산모냐고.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으세요. 황달을 치료를 해야 돼요. 근데 구 점 영 치료를 되는데 칠 주 일 일인 아기이기 때문에 주수가 삼십팔 주 이상일 경우에는 좀 괜찮은데 칠 주 일 일이기 때문에 조리원에서 우리 아기 황달 있어요. 너무 노래요. 못 먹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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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고 싫어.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싫어. <laughs>
네, 알았어, 알았어. 자기 여기서 꼬이면
아, 아이고. 아이고.
됐고. 잠깐만요. 머리 괜찮으세요?
아이고. 어, 어, 어.
아이가 꼬맹이? <laughs> 그냥 같이 가셔야 되겠다. 아빠가 안고 가셔야 이렇게 덮어가지고 가능한 외부랑 접하지
네네네네.
네.
않게.
네.
네, 건강하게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가자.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딸꾹질을 했어.
아, 딸꾹질 했어. 아, 빨리 갈게. 아빠가 빨리 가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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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겁지?
괜찮아. <laughs> 아이, 딸꾹질. 추운데 괜찮을라나?
괜찮아, 괜찮아.
자기 나보고 너무 추울 것 같으면은 일 층에서 잠깐 기다려. 아니면 병원 약국 가서 기다리던가.
어, 어, 어.
가자.
아이고, 싫어.
한번 밖에 보자, 밖에. <laughs> 안, 안 보이겠지만.
보이지도 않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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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가만히 좀 있으세요, 아저씨. 예?
에이구.
가만히 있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아저씨, 아저씨 계속, 에이, 계속 손을.
이거 울어주네.
오, 봐, 춥지 않을까?
오, 춥네.
그치?
어제 원래 그런 거야.
그러니까 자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올려놓을까? 한번 잠깐만 기다려. 조심해, 안 떨어지게. 아, 갔다 올게, 갔다 올게.
A few minutes later.
들어.
행복하자. 가자. 반대로 가서 놔야 되잖아. 엥. 돌려줄게. 됐어. 뭐 챙겨야 되지? 다 챙겼어? 발렛 해주신다 했어. 줘. 안녕하세요. 네, 키 안에 있어요.
네, 괜찮아요. 날씨가 갑자기 확 맞아요.
<laughs> 총출동을 하셨네. 그러니까 이렇게 총출동 하실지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행복의 삼층. 아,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눈 뜨고 놀고 있어.
맞아. 계속 계속 그러고 있더라고.
행복아. 아이고 귀여워. 아, 행복아 인형 같아. 행복아, 너 친구도 금방 왔어.
아, 아, 아.
너 찰떡이도 왔어 금방.
감사합니다.
열체크 좀 한번 해주시고요.
네.
손으로요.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이 손세척 한 번만 해주세요.
우유.
이거는 좀 주시겠어요?
어, 요, 아, 네, 어, 네. 아, 감사합니다. 가자.
출산 경험 뭐라고 해야 돼?
출산 경험 무.
오케이.
천천히 써.
근데 특이사항이라고 그래가지고 딱히 황달 수치 이런 걸 적어야지.
아, 그치, 그치.
그 다음에 또 뭐였지?
과, 신, 이거 신전.
끝났네? 방금 알려줬죠. 오십 씨씨 먹었다고 말씀드렸고 삼 점 이칠에서 삼 점 이육으로 변한 거 이미 적었고 끝 아니야?
어. 과신전?
과신전.
무릎, 무릎 높이는 정상이라고 적어놨네. 이거 말고는 뭐 없잖아.
응. 목 뒤 연어반.
연어반이 연어색이라서 연어반이야?
응.
헐.
이거 말고는 없지.
<laughs> 입술 먹. <laughs> 그쵸, 되나?
인중에 뭐
슴.
있음.
끝. 시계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화장실도 안에 봐. View, view, view는 view.
그냥 그냥 도로뷰.
사실 이 건물에서는 제일, 제일 그나마 좋은 view일 수도 있어, 저거.
아니야. 아, 아예 공원 쪽으로 트인 view도 있더라.
아, 이쪽으로 보는?
응, 응, 응. 아까 창문만 딱
아, 우리가 삼 층이라서 그래. 우리가 신생아실 바로 옆에서 좋다.
신생아실 층마다 있대.
아,
Five minutes later.
뭘까, 메뉴가?
완전
어. <gasps> 자기가 약간 양식 먹고 싶었잖아. 양식이야.
만 오천 원 한 거네?
그건 모르겠어. 이거야.
음.
대박이지.
응.
좁다, 근데 <laughs> 식탁이 좀.
그리고 식당이 많이 좁네요.
행복아. 다 무조건 그릇이네.
놓을 데가, 놓을 데가 없어, 그래서.
그러게. 옆에다가 이렇게 놔야 되나?
아씨.
오,
그래서 놓을 데 없어.
그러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은데.
아씨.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많이 드세요.
행복씨가 오십 센티미터예요. <laughs> 어, 되게, 되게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잘 나온다.
그래?
응. 한 뼘만이에요. 몸이 한 뼘만 해, 몸이.
그니까.
머리 크기가.
응.
머리 크기.
그런 말 하지 말래. 어.
에
이모 쓰는 쓰는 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울면 안아주라 했는데 안을 그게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한 시간 반 남았는데 안을 일이 없을 것 같아. 너무 잘 자니까. 이렇게 자는 것만 보다 끝나겠어.
응. 그럴 것 같아.
딱히 뭐 할 게 없네. 그럼 언제 수유를 할 수 있는 거야? 자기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다며 원래는.
그렇지. 원래는 그런데 한번 그 내일 모유수유 원장님 오신대.
음.
그래서 그분이랑 상의해 보려고. 나는 모유수유 직수 빨리 들어가고 싶다고.
음, 그래야 빨리 나오니까
어, 어, 어.
유축기로 하는 것보다.
응.
음. 자기도 잠오지. 애기 자는 거 보니까.
어.
<laughs> 자기 한숨 자, 나 혼자 보고 있을게. 세상 모르고 자네 그냥.
그니까.
진짜 저 입, 입술 밑에 저 턱 두 개가 너무 귀여워 진짜.
반만 또 그렇게 돼 있어.
어, 아니 왼쪽은 안 그렇고 애기 눈은 오른쪽이지. 블루베리 들어있어?
Moments later.
어.
잔다며.
음.
들어오자마자 잔다고 했던 사람이 간식을 드시고 계십니다.
하나도 안 달아. 이건 못 참지.
교육 어떠셨나요?
음.
<laughs> 교육, 교육 어떠셨나요? <laughs>
들을만 했어요.
들을만 했다고요?
음.
다잉? 다잉 메시지인가요? 이거 봐, 어?
들을만 했어.
드라마 하는 사람이 어우 지겨워 이렇게 써놓고 <laughs> 찌르 그리고 메기 그리고 잘 그렸어 근데.
맞아. 넌 원래 잘 그리니까.
그러니까 맛있니?
아니요.
아, 아니 아니.
드셔보실래요? 한 입만 먹어보세요. 안 달아요. 왜 안 단지 모르겠는데.
엄청 엄청 새그럽게 말하는데.
그지?
음. 근데 나쁘진 않은데?
건강식이야, 건강식.
음, 식감이 좋네. 콘프라이트가 있어서.
응.
Much later.
메기 찌르는 찌르 <laughs> 찌르 일로와, 마마 먹자. 마마 먹고 싶은 고양이 비벼. 한 번 더 비벼. 그렇지. 자, 아휴, 맛있게 먹어. 안 돼. 어. 어. 이거 이불은 그건 이건 안 되나? 이건 손빨래. 그 우리 산 거 있잖아. 무거운 거. 그 옆에 눌러주는 거 있잖아.
올라갑니다. 삼 층 문이 닫힙니다.
아 뭐야?
방금 일어났는데.
이럴 수가. 언제 오셨대?
방금.
혜진 씨 오셨어요? 아, 화가 나, 화가 나, 화가 나. 어, 왜 용을 써요? 왜 용을 써요? 용 쓰는디? 다시 잡니다. 어, 앉아. 눈 떴어. 얘 좀 괜찮아? 딸꾹질 끝났어? 우니까 딸꾹질이 끝나버렸는걸? 주무세요. 주무세요. 책 읽고 있어요? <laughs> 책 재밌어? 다음 페이지. 우리 아들 지루하니까. 그 다음 페이지. 어, 어, 아, 에, 재미없어? 오케이. 그 다음 페이지. 어, 어, 어. 아이고, 기치기, 아이고, 지치겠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다 읽었구나. 역시 우리 애들이 아빠 닮아서 책을 많이 읽은 거. 다 봤어? 아빠 쳐다보지 말고. <laughs> 다 방해하지 마. 일단 기분이 안 좋으시니까 책은 일단 치울게요.
Much, much later.
<laughs> 또, 또 와야 돼? <laughs> 또 세우면 되는데. 둘째, 둘째 나가는 게.
딸꾹질 때문에
응.
네.
좀.
한 모금만.
아, 안녕하세요. 뭐,
어, 저 후기 썼어요.
뭐, 뭐 이렇게 원래, 원래, 원래 이렇게 몰래 주시는 거예요?
이거 아무나 안 줘.
몰래 몰래 줘야 돼요?
이거 아무나 안 줘.
<laughs> 갈 때 되니 갑자기 딸꾹질이네.
그러니까. 안 가고 싶어가지고.
아, 아는구나. 너 여기 편했구나. 선생님들이랑 같이.
정들 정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랑 있고 싶어가지고.
나 휴가 갔다고 와서 며칠 못 가가지고 여자 간 줄 알고.
아이고.
근데 어제부터 좀 남자 같아졌죠.
맞아요, 맞아요.
여자같이 이쁘죠?
응.
여잔 줄 알았다니까.
아, 귀여워.
와.
아빠하고 똑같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laughs> 또, 또 와야지.
또 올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쁜 행복이 안녕.
<laughs>
끝까지 이쁜 행복이야. 우리 그때 올 때 이렇게 와서 완전 공주인 줄 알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왔잖아.
아, 아.
근데 와, 그날
<laughs>
왕자였어요.
생각난다.
왕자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또 봬요.
네.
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네.
아이고 이뻐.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
탑승 완료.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동생 봐서 와, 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렌다.
빨리 먼저 들어가.
엄마 아빠 왔어, 동생이랑.
일단 거기서 안정을 취. 오, 집이 왜 이렇게 살림살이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요. 찌르, 빨리 나와봐. 찌르 나왔다.
김치를,
찌르 이 누구야?
김치를 엄마. 오, 우리 애기. 어, 우리 애기.
낯선가 봐. 오랜만에 봐서.
응?
쟤 봐, 저기 뒤에.
찌르.
에휴, 네가 좀 이해해. 엄마한테는 찌르도 애기야. 너도 적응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엄마 찌르 보고, 엄마 찌르 보고 싶었어. 너무 새끼.
찌르, 찌르 얘 누구야? 찌르, 얘 누구야?
애기.
어, 찌르 소리 들었다.
애기.
자기 찌르 봐. 아, 간대. 무섭대.
아, 쌍둥이 새끼.
감동의 시간 끝이야.
어. 마. 가서 동생 봐봐, 동생. 안 본대.
지금 동생 인사하라니까.
오야, 어, 우리 애기 왜? 오야, 하진이 왜? 어, 우리 하진이를.
깼어?
아니, 자.
아, 그냥 수정 뿌렸어?
아이고, 불편해라. 응? 아이고, 불편해라, 우리 애기.
조금만 기다려. 엄마 아빠 정리 좀 더 하고.
A few moments later.
자기 원했던 거잖아, 그치? 들어가려는 것 같은데. 그치?
찌르.
찌르, 누구야?
그래도 오늘 하루가 끝나고 있어. 근데 중요한 거는, 제일 무서운 거는 오늘 하루가 끝나지만 두 시간 뒤에 내일이 시작된다는 거야.
우리에게 끝은 없어. 그냥 계속 계속 그냥.
내일도 고생해 너도. 어. 아파. 지뢰도 고생해. 매기, 매기도 고생해. 하진이도 좀만 더 고생해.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그래, 아무것도
어.